나도 잘 부탁해. 딱히 준비할 건 없어. 그냥 오면 돼, 몸만. 놀러 온다는 기분으로. 사실상 그냥 저기 놀아주는 거지. 세비나 서기 노아의 세심한 기록. 아, 사운드팀 따로 있대요? 그래. <laughs> 있는 게 맞지. 그 작업량인데. 야, 노, 노아도 진짜 이쁘긴 하네. 그냥 거기 앉아있으면 돼. 잘 부탁해, 나도. 도대체 어떤 얘기를 들었길래 그러지? 오늘은 특별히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아. 할 게 없거든. 원래 다 그러고 가, 애들. 평소에 하던 일이라도 계속하는 건 어때? 얘도 눈꺼풀 움직이나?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약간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네. 그런 짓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왜 기록을 하지? 뭔가 특별한 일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편하게 있어줘. 저기 아까 전부터 무얼 쓰고 있는 거야? 별로 쓸 게 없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열심히 쓰지? 그 무슨 저 도승지야? <laughs> 아니 이런 걸 왜, 왜 적어요? <laughs> 십팔 퍼센트라고? 아니 구로코 왜 이렇게 후려패냐? <laughs> 아, 좀 너무하긴 하네. <laughs> 창문을 두드리는 길고양이가 있어? <laughs> 뭐야? 왜 이런 것까지 다 쓰는 거지? 거의 조선 왕조실록이네. 야, 야, 야메로. 하지 말라니까. 너가 무슨 저기 <laughs> 역사학자임? <laughs> 아씨. 야, 그런 거 쓰면 내가 이상한 사람 같잖아. 야, 이 새끼 내가 한 말 들었어? <laughs> 아니, 음성인식 됐는데요? 뭐지? 야, 임마, 그만해. 세토쿠 아키라메르. 근데 얘도 여기 겉옷을 입을 거면 입지, 반쯤 내려인 건 뭐 하자는 거임? 이후 노아를 무시한 채 일에 집중하려 했지만 노아의 시선이 신경 쓰여 남은 일을 거의 하지 못했다. 야, 당번이 너 방해하고 앉았네. 집에 가 임마. 신발 구매한 걸 네가 어떻게 알았어? 같은 브랜드 제품이었는데? 너 내 결제 기록 어떻게 보고 있냐? 뭐야, 이거를 그냥 새로 산 신발 하나 보고 알았다고?
그만 좀 쳐다봐. 네가 세리나야? 세미나 서기 노아의 짓궂은 관찰. 여기 저기 접근금지 명령 신청해야 될 것 같은데. 법원 어디 있음? 한 세 명 정도 신고해야 될 것 같은데. 음, 잘 부탁해. 지난밤에 좋은 생각이 떠올랐거든. 노아의 평정심을 깨뜨릴 수 있는 방법을 말이야. 이번에는 내가 너의 행동을 다 기록해주도록 하지. 서로를 <laughs> 관찰. 어... 무슨 뜻이지? 삼십 분 후. thirty minutes later. 둘 다 적을 게 없는 거 아니야? 그냥 서로 눈을 쳐다보고 있다 이러고 막 적을 거 없는 거 아니야? 사람 관찰하는 힘드네요. 그래도 노아 행동 하나 놓치지 않고 있으니까 각오해라. 참고 따라가야지. 아, 왜 안 따라가? 따라가야지. 갑자기 뭐 문제 타령이야? 갑자기 퀴즈? 지금부터 되는 문제를 맞히면 제가 선생님의 부탁을 무엇이든 하나 들어드리겠습니다. 무엇이든? <laughs> 뭘 부탁할 줄 알고. 넌 뒤졌다.
와, 뭐야, 이거 개꿀인데? 나는 지- 틀리면은 커피 한 잔만 주면 돼? 내가 이기면은 무엇이든 하나 시킬 수 있는데. 야, 개목줄 어디 갔냐? 그건 어렵지 않지만 그냥 그냥 이걸 한다고? 옷매무새 한 부분을 고쳤어? 이런 젠장, 그걸 어떻게 알아? 옷매무새를 고쳤다고? 진짜 이런 문제 내지 말라고. 뭐가 다르지? 어려운데? 뭘 하셨는데요? 머리핀이 바뀌었나? 아니야? 젠장. 아, 까비. 얘도 아코처럼 목줄 한번 채울라 했더니만. 정답이 뭔데? 없지? 정답 없지, 이거. 아무것도 안 고친 거지. 그럴 줄 알았어, 이 새끼. <laughs> 야, 이씨. 나 맛있다, 나. 까비. 뭐야, 스스로를 나쁜 학생이라고 하네? 누가 또 이- 자기를 나쁜 학생이라고 하는 애가 있었는데? 누구더라? 아, 맞다. 미카가 맨날 그러지? 미카가 맨날 자기 나쁜 애라 그러지? 어이없네. 너 뭐 할 건데 자꾸 집중하라는 거야. 이후로도 노아의 변화를 관찰하기 위해 열심히 그녀를 노려보았지만 아무런 소식도 얻지 못했다. 노아 정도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? 암기력 <laughs> 엄청난 스킬이잖아. 시험 잘 보겠다, 너. 세미나 서기 노아의 평범한 일과.
밀레니엄에서의 업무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근처의 카페에 들렸다. 여기 시조코 가는 카페잖아. 어, 하이. 잔뜩 쌓인 서류 뭉치의 산 가운데서 노아가 무언가를 골똘히 고민하고 있다. 하이루. 아니 뭐 일하는데 뭐 무슨 업무 처리하고 있었는데? 특허? 그러고 이미 다 쳤음. 티켓이 없음. 내가 도와줄 만한 일은 없을까? 아니 굳이 뭐 티켓까지 사서 하고 싶진 않아요. 귀찮거든. 와, 일을 도와준다고 해도 혼자 하겠다고 하네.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만 대신 커피를 마시는 동안 옆에서 지켜보고 있어도 괜찮을까? 아니, 관찰 업무는 안 할게. <laughs> 노아의 왼편에 검토한 서류 다발이 잔뜩 쌓여간다. 문서를 정리하는데 무슨 기준이라도 있는 거야? 왼쪽 오른쪽 나누고 있어? 그럼 왼쪽에 이 문서들은 전부 약가야? 그건 맞긴 하지. 왼쪽에 문서들을 살펴본다. <laughs> 야, 잠깐만. 이거 스토리 잠깐만 쓴 게 이거 초전도체 초 초전도체 아님? <laughs> 아니 초전도체가 왜 나오지? 어, 구체적이지 않으면 하긴 안 되겠죠? 이건 음, 뭔가 약간 하나씩 나사가 빠져있네. 그럼 이건? 특허의 세계란 심오하구나. 그 제안서에는 문제가 없는 거야? 샬레이 선생님의 행동 패턴을 수집하고 분석해서 이를 바탕으로 선생님의 현재 위치를 예측하는 기기? 야, 이거 씨, 코타바가 만들었지 이 새끼. 야, 내가 무슨 기계야? 안 돼, 미친. 야, 이거 사생활 침해야. 이건 무효다. 안 돼, 임마. 이런 거 있으면은 날 노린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. 가뜩이나 우리 집도 보안 맨날 뚫리는데 이런 거 있으면 큰일 난다고. 이후 한동안 노아가 허가한 특허의 가부를 두고 한동안 열띤 토론을 벌였다. 아니 근데 잠깐만, 그렇게 빨리 주고 있다고? 그러면은 오늘 뚫리는 거 아니? 그런 특허가 허가될 리 없잖아. 제발 그만해. 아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?
これが最後の戦いですよ、先生。これが最後の決戦です。頑張りましょう、先生。
와, 십칠 점 삼이네. 아까 분명히 삼십삼 퍼센트 아니었나?
ついにここまで来ました。
개웃기네요.
세미나 서기 노아의 심심한 휴식. 약속이 취소되어 시간이 뜬 김에 노아의 얼굴을 보러 세미나 회의실을 방문했다. 아니, 봤어. 보긴 봤는데 시간이 남은 김에 노아의 얼굴이라도 보고 갈까 해서. 내가 모처럼의 사색을 방해한 건가? 뭐지? <laughs> 저 약간 그래? 얘도 사고침? 말썽을 일으키는 노아라니 쉽게 상상이 가질 않네. 말썽은 코유키가 치잖아. 유리창에 가볍게 글씨를 쓴다. 어, 이거 몰라? 오, 쉣.
不思議です。紙に文字を書くときと違って気分が高揚しています。
記録とは本来、現在の意志を未来に伝達するための手段だというのに、雨が止み、日が昇ったら消えてしまう。刹那の記録だなんて。理性と真実、合理を記録するのに、このガラスの板はあまりにも儚いですね。でも、だからこそ私は、この大きなガラスのページの方が好きです。
창에 비친 모습이 너무 이쁘네요. 이건 뭐라고 쓴 거니? 이후 비가 그칠 때까지 창문에 마음을 적으며 노아와 이야기를 나누었다. 야, 이거 너무 낭만적인 거 아니야? <laughs> 와, 왜 이렇게 어른스럽냐, 진짜. 왜 저기 정신은 유혹하고 노는 건 얘랑 논다는지 알겠네.
不思議です。紙に文字を書くときと違って、気分が高揚しています。記録とは本来、現在の意志を未来に伝達するための手段だというのに、雨が止み、日が昇ったら消えてしまう。刹那の記録だなんて。
理性と真実、合理を記録するのに、このガラスの板はあまりにも儚いですね。でも、だからこそ私は、この大きなガラスのページの方が好きです。 <laughs> 記録とは本来、現在の意志を未来に伝達するための手段だというのに、雨が止み、日が昇ったら消えてしまう、刹那の記録だなんて。
아니 뭐야, 얘 왜 이렇게 <laughs> 얘 왜 이렇게 예쁘지? 아, 네. 아. 자, 노아였습니다.